원, 뭔가 해봐 이제. 일단 원에서 원 용어들 다 알지? 원 이렇게 있으면 원의 중심이지. 원의 중심. 반지름, 반지름, 이음은 지름, 그지? 지름으로 나누면 부채꼴, 이렇게 이으면 활꼴, 그 다음에 이렇게 이은 게 현, 그 다음에 이놈을 쭉 가면 활선, 이게 활선이라 그래. 그냥 두 개 만나면 현, 그리고 쭉 가면 활선. 그 다음에 이렇게 접하면 접선, 한 점 만나면 접선, 두 점이 만나면 활선. 그리고 이번 단원이 이 현에 대해서 배우는 거야. 이 현이, 이 현, 그냥. 원의 중심이고 현이 이렇게 있어. 현이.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내리면, 수선을 내리면 현을 이등분해. 어차피 그냥 수선을 내서 그냥 수직 이등분이겠지 당연히. 수선을 내리면 왜 수직 이등분하냐면 이놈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하면 반지름 똑같지. 똑같아. R, H, S 합동이야. 합동이어서 요거랑 요것이 같지. 이렇게. 반대로 현의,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뭐 이렇게 했는데 현의, 현이 이렇게 했어. 현의 수직 이등분선에 수직 이등분선 이렇게 수선 이렇게 이등분선의 원의 중심을 지나. 원의 중심 요놈이 중심이고 이렇게 이으면 이렇게 이으면 요 둘이 합동이지. 합동이니까 이것도 R, H, S 합동이네. 이렇게. 그래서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내리면 이등분하고, 그 다음에 현의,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항상 원의 중심을 지나. 반대로. 그리고 음, 길이가 같은 두 현, 요 둘이 길이가 같아. 길이가 같은 두 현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어. 똑같아. 여기서 수선을 이렇게 내려보고 수선을 이렇게 내리면 요놈이 수선 내렸어. 수선 내리고 연결하면 반지름 같겠지? 이렇게 반지름 같아. 반지름 같으면 요놈이 요놈이 음, 원래 수선 내리면 이등분 안 됐어. 이등분 하니까 요거랑 요거 같겠지. 그럼 둘이 합동. 그래서 요 길이도 같겠지. 이 길이가 이 길이 뭐랄까 별이라면 요놈도 별 되겠지. 둘이 합동이니까. 그래서 길이가 같은 두 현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어. 반대로 또 이것도 반대로 원이 이렇게 있는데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 같은 거리, 수선이겠지. 같은 거리니까. 같은 거리에 있는 현은 이 길이는 같아. 또 이렇게 요거 이렇게 하면 합동이지. 둘이 합동해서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는 같아. 네 가지. 첫 번째, 다시 원의 중심에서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내리면 현을 이등분한다. 반대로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항상 원의 중심을 지난다. 그리고 어, 길이가 같은 두 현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 반대로 원의 중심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는 같다. 이렇게. 여러분들 그다음 한번 읽어보면 알겠지, 이거는? 쭉 읽어봅시다. 오십팔, 오십구. 다 합동해서 그래, 합동해. 수선 내리고 하면.
여행 가서 못 나오게 되면 그 전에 말해줘야 돼. 바로 전날 말하지 말고.
넘겨서 일 번 봅시다. 일 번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어떻게 한다고?
이분.
이등분한다. 옆에 그림 보면서 에이비하고 오엠이 수직이면 삼 분 에이엠이 삼 분 비엠하고 같겠지. 이등분하니까. 이번 원에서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원의 어디를 지나?
중심.
중심을 지난다. 이 번에 일 번 X 얼마?
오.
오. 이 번
팔.
팔. 삼 번은 얼마일까?
삼
그렇지, 삼 루트 이. 삼 번 한 원에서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뭐 길이 같아?
현.
그렇지, 두 현의 길이는 같다. 오엠이 오엔하고 같으면 삼 분 에이비가 삼 분 씨디랑 같겠지? 또 반대로 한 원에서 길이가 같은 두 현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지. 그래서 에이비랑 씨디 같으면 오엠이 오엔하고 같지. 사 번에 일 번 얼마?
칠.
칠, 이 번 사, 삼 번
오.
오. 에이비 길이 구하래. 피타고라스 사니까 사지. 그지? 여기는 팔. 이 번까지 하자.
반지름 구하네. 여기 수직 어디 피타고라스로 어, 십육 곱하기 오 팔십이지. 팔십, 팔십에서 십육 빼면 육십사인가? 그럼 팔이네. 어, 팔. 여기가 x니까 그럼 반지름 여기도 x. 그럼 여기는 여기도 x지. x 마이너스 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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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는 거 자체네. x 마이너스 사. 그럼 또 피타고라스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 이거 제곱. x제곱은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팔, 팔에 육십사. x제곱 x제곱 날라가겠지. 영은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 더하기 육십사, 팔십. x는 팔 엑스가 팔십이니까 x 십이지? 십. 이 번, 이 번 합시다.
저 일 번, 일 번 먼저.
일 번. 에이에이치가 육이지?
응.
반지름 오에이를 이해해야지. 그럼 피타고라스로 삼십육 더하기 십육, 오십이잖아.
응.
루트 오십이. 원의 일부분이래. 여기서 십이. 반지름 그냥 원 그려 이놈을 이렇게. 음, 중심. 봐봐, x. 그럼 똑같이 x 마이너스 육 피타고라스. X를 그냥 나와주고 마이너스 십이 엑스 삼십육 더하기 백팔십 x는 오지. 이렇게.
원이 있는데 이놈을 접어갖고 원의 중심에 겹치게 접었대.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었어. 이때 내비가 십육 삼이다 반지름이지. 이렇게 이어봐. 그럼 여기가 반지름 R이야. 저게 X야. 근데 여기 접었지? 어, 원래 요놈도 요놈도 X야, 반지름. 근데 접었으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겠지. 그지? 그럼 요놈이 이분의 일 엑스. 그지? 근데 여기 십육 삼이니까 얘가 오 루트 삼. 이렇게 이렇게 있나? 이거 피타고라스 해도 되고, 굳이 이렇게 안 하고. 음. 요 놈이 X, 요 놈도 X. 그럼 요 놈하고 요 놈을 이으면 요것이 요것이 요거 겹치지, 넘기면. 그럼 요 놈도 X야. 그럼 요놈 뭔 삼각형?
음.
정삼각형. 그럼 정삼각형에 요거는 오 루트 삼은 높이지. 그지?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X가 오 루트 삼 나오면 돼. 그래서 X는 십이요. 이렇게 해도 돼. 아니, 피타고라스 해도 되고요. 이렇게. 그냥.
얘 에이비 길이 구하래. 어차피 그 같은 거리 있으니까 유동 길이랑 유동 길이 같겠지. 음, 사 루트 이 사야. 당연히 일 대 일 대 루트 이 사. 그래서 여기가 팔이니까 이런 거 팔. 이렇게.
원의 중심으로부터 가는 거리에 있으니까 요 길이랑 이 현의 길이가 똑같겠지. 오십오 도니까 이등분 삼각형. 그럼 백이십오. 백이십오니까 백이십. 육십이 점 오. 이렇게. 하자고. 음, 남겼어.